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프로그래머입니다. 요즘 주가가 한 S&P도 10%, 나스닥은 15% 하여튼 이렇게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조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Correction 하여튼. 그런데 아마 이거 걱정하는 사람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2000년 닷컴 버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전부 다는 아니고 특정 종목별로 나눠지는데 이미 재현됐다고 보거든요. 진행 중이고 2022년에 그러니까 닷컴 버블이 이미, 그러니까 전체가 아니라 종목별로 재현이 되고 있습니다. 진행 중인 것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 그 근거에 대해서 아마, 아니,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우선 이제 역사를 알아야 되니까요. 이게 2000년 닷컴 버블 시점이거든요. 좀 크게 보겠는데, 쉽게 생각해서 이때 한 4,500, 이게 월 평균이니까 4,500 가던 게 1,500 가까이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1,500으로. 4,500에서. 그럼 계산하기 쉽죠. 이게 3분의 1 토막 난 거죠. 3, 55, 3, 1은 3, 45니까 3분의 1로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66%, 약 70% 같이, 약 70% 정도 떨어졌습니다. 70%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이때쯤이라고 생각을 하면, 하여튼 이때쯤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서 여기로 떨어졌죠. 최저점 70% 가까이. 이게 좀 많이 충격이었죠. 이제 왜냐면 진짜 1929년 세계 경제 대공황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거든요. 1929년 맞죠? 27. <laughs> 하여튼 저도 이것도 가물가물한데 그때쯤 폭락처럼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너무 급격하게 올랐어요. 이게 이 올라가는 속도가 이게 90도로였어요. 90도. 아니 어떻게 지수가 이렇게 90도로 올라갈 수가 있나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이 속도가 그 전체 지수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떨어질 때도 이제 조정을 받았을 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매출이라든지 기업이 실적이 없이 올라가면 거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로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게 올라갔던 게 너무 과도하게 올라갔으니까 이게 몇 년 동안 이제 고생을 하는 거죠. 이때 99년 전에, 이게 99년부터 해서 2000년대 이때 1년 동안이죠. 1년 동안 99년 중후반부터 이게 90도로 올라갔다가 쭉 빠진 거죠. 이제 닷컴 안 되면 안 되는 것처럼 진짜. 그러다가 이때쯤으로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도 겪었고 이렇게 겪었고, 근데 그때하고 비슷한 점이 좀 있습니다. 하여튼 우선은 이제 그걸 좀 더 보겠습니다.
뭐 역사 이건데 뭐 하여튼 뭐 98년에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는데 AOL이 뭐 156, 아, 1560억 AOL이 아마 폭발했나 봐요. 그 당시 뭐 그래서 5048 뭐 이렇게 가고 뭐 최고는 5000포인트까지 갔군요. 나스닥이. 이게 얘는 월평균 지수 낸 거고 얘는 뭐 일평균으로 보면 이제 엄청나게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제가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첫 발을 내디딘 게 아마 2000년이었나 그랬거든요. 2001년. 그러니까 대학 다니면서 했던 거라서 하여튼 실제로 취업은 뭐 2000년 초반인데 하여튼 그래서 시스코 장난 아니었죠. 여러분들 이거 보면 이게 시스코의 그 당시 닷컴버블 시절의 주가거든요. 시스코하고 이거하고 상당히 되게 겹칩니다. 겹쳐. 잠깐 반등을 했다가 떨어지는 것도 얘도 잠깐 반등을 해서 좀 옆으로 가다가 거의 1등주였거든요. 지금의 애플 같은 주식이었다 했다가 결국엔 떨어졌죠. 주가도 거의 비슷하죠. 이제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한 75달러였다가 20달러로 떨어졌습니다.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요. 18달러 뭐 이렇게 밑으로까지 떨어졌는데 그럼 단순하게 계산해도 얘도 7, 80% 떨어진, 얘는 더 떨어진 거죠. 70, 80% 가까이 떨어진 거죠. 80% 가까이. 시스코. 그러니까 시스코가 이게 기업이 실적을 3개월마다 발표를 하는데 실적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냐라는 거. 그리고 주가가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진짜. 이때 뭐 실적이 엄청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90도 각도로 올라가니까 90도 각도로 떨어지는 거죠. 이때도 이렇게 올라가고 이것도 원래 일반적으로 주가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 실적 좋으면 한번 빵 이 정도로 올라갔다가 좀 옆으로 가다가 다시 이렇게 하고 이게 정상인데 이게 뭐 이 기업이 무슨 시스코는 하드웨어 기업에서 뭐 공장도 늘리고 뭐 이게 소프트웨어처럼 그냥 공장 없이 수요가 있으면 쭉쭉쭉쭉 늘릴 수도 없는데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갔다라는 거. 급하게 올라가면, 아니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떠나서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면 기업 실적이 그만큼, 쉽게 말해서 쉽게 생각하세요. 20달러 하던 게 계산하기 편하게요. 80달러로 갔어요. 그냥. 그럼 주가가 4배 올랐잖아요. 시가총액이 4배 오르고. 그럼 그 사이에 revenue 매출액이 4배 올랐나요? 매출액이 4배 올랐다 그러면 매출액 4배 올랐다. 그럼 그거 주가 그렇게 올라가도 돼요, 진짜. 그러니까 뭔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매출액이 그럼 이 사이에 4배 올랐을까요? 그러니까 요 사이 동안 거의 1년도 안 되는 사이에. 그럼 뭐 말이 안 되죠, 이제. <laughs> 이게 주가가 너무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이제 지금이라도 사야 돼, 뭐 이런 사람들도 많았겠죠. 이제 지금이라도 이제. 이때 어떤 소리가 들으냐면 시스코는 애플 최고여서 막 천국에 있는 주식이다. Heaven 뭐 stock, 뭐 heaven stock code, 뭐 heaven company 뭐 이런 <laughs> 소리까지 들었고 이렇게 올라갈 때. 근데 지금 보면 뭐 시장에서 아무 얘기가 없잖아요. 시장에서 시스코 주식을 투자라는 소리를 아마 듣지도 못할 거라고요, 아마. 이게 절대 주가가 그거를 그러니까 버블인지 아닌지는 매출액하고 그거하고 비교를 막 하셔야 되거든요. 그 수치가 PER인데 PER 수치를 보고 이게 너무 과도한 거는 조금 지양을 해야 되는데 또 이게 깊게 들어가니까 하여튼 이런 상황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시스코가. 이제 지금 2000년이에요. 2022년 이때를 보면 stock plunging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어닝 발표하고 어닝 실망해서 떨어졌는데 페이스북 있죠, 여기. 페이스북 한 실적 안 좋으니까 26% 떨어져서 순식간에 페이팔도 25% 가까이 떨어지고 넷플릭스도 떨어지고, 이해가 되시죠? 이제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뚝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80에서 60달러로 25%가 지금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지금 성장에 합당한 그걸 발표를 못하면 이게 더 내려갈 거라는 거죠. 이것도 지금 역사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페이팔이니 뭐 페이스북이니 페이팔, 넷플릭스, 다른 회사는 저도 잘 몰라요. 쇼피파인가 얘가요? 뭐 하여튼 이런 회사들이 실적이 동반을 못 해주니까 지금 떨어지고, 로쿠가 좀 많이 떨어졌던데 로쿠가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잘 모르는데 로블록스는 제 조카가 해서 한두 번 게임 해봤어요. 근데 저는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로블록스 게임은 했는데, 그러니까 실적들이 동반을 못했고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25% 30%씩 한번 빠지고 또 빠지고 또 이게 실적이 이제 다음 분기에 실적이 또 안 좋으면 이렇게 또 빠지겠죠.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만약 이런 회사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다음 분기 실적이 안 좋으면 또 한번 내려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적이 중요해요. 실적. 여기서 차트에서도 딱 이때까지 버티는 거죠. 이제 이렇게 옆으로 가다가 에이프릴에서 October, 그러니까 2분기 실적 안 좋으니까 그냥 바로 쭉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July 뭐 하여튼 그 실적 안 좋으니까 쭉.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요. 아마 틀릴 수 있겠지만 실적이 안 좋으니까 막 걷잡을수록 쭈르르르 빠지고 옛날 주가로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옛날 주가보다 더 빠진 거죠. 워낙 올라갔으니까. 옛날에 2098년도 주가가 어느 정도인 수준이면 옛날 주가로 돌아간 거죠. 그러니까 실적하고 그거에 맞춰서. 그래서 로블록스, 페이스북, 페이팔에 투자하신 분은 다음번 실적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걸 잘 보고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십시오. 이걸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예, 그 다음에 뭐 페이팔 홀딩스를 좀 더 봤죠. 근데 진짜 이 쌍봉 나타라 그러나요? 더블 힙 뭐 이런 식으로 이것까지 너무나 <laughs> 너무나 비슷해요 지금. 이러면서 여기서 300달러에서 얘는 70% 이미 빠졌네요. <laughs> 야, 이거 그 300에서 그 3분의 1 그냥 계산하기 편해요. 115달러로. 로쿠도 450달러에서 그냥 150달러 밑으로까지 떨어졌네요. 이제 이건 그냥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차트가 얘하고 너무 비슷하죠. 시스코하고 닷컴 버블에서 쌍봉 보여줬다가 이게 떨어지는 것까지, 이게 한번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것까지, 이렇게 가는 것까지, 이런 것들이 이미 70%씩 빠졌네요. 300달러에서 얘 대략 얘도 뭐 70% 가까이 빠졌고, 얘도 뭐 70% 가까이 빠졌고, 그래서 그려주는 것도 쌍봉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쭉 실적이 안 좋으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페이팔이 이제 반등할 거라든지 뭘 믿는다 그러면 뭐 지금 들어가셔도 되는데, 하여튼 이거는 지금 닷컴 버블이 제가 다시 재현됐다고 믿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닷컴 버블이 재현한 겁니다. 이래서 이미 70%가 빠졌다 그러면 뭐 이런 거죠. 왜냐면 어렵게 생각하니까 2018년 주가가 뭐 언제든 보면 2018년 주가로 거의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때보다는 매출이 늘어났을 테니까 지금 2019년 뭐 하반기 주가하고 이때하고도 맞는 거 보면 로쿠는 그러니까 이때가 시장에 하고 이때하고 돌아간 걸로 봐서 이제 이때 이만큼의 거품이 있었던 거죠. 이만큼의 성장 잠재력이 있는데, 그러니까 실적을 페이팔하고 로쿠는 보여줘야 됩니다. 예, 참고했던 URL 뭐 야후 파이낸스 제가 그냥 궁금해서 한번 그 차트 한번 그려봤어요. 한번. 또 다시 말하면 실적이에요. 뭐 기업은 결국은 실적이에요. 실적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일부러 안 넣어놨는데 더 길어질 것 같아서 이거 구글이라든지 이런 마이크로소프트 이 두 회사들, 애플까지 페이스북 해가지고 뭐 있었는데 페이스북하고 그 보면 이 회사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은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한 15% 떨어졌고 구글도 한 15% 떨어졌어요. 애플은 워낙 해서 5%는 아마 10% 정도 모르겠어요. 이거 수치를 조사를 안 해서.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은 지금 막 심한 거는 닷컴 버블이 껴있는 건 70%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구글도 너무 올랐으니까 15% 조정은 받아야 되죠. 마이크로소프트도 15% 조정. 3,000달러 하던 게 계산하기 편 2,500달러로 갔고 마이크로소프트가 350달러 가까이 갔다가 290달러로 갔으니까 뭐 계산하기 편하게 하면 15% 빠졌죠. 뭐 애플도 아마 170, 180 하다가 뭐 160으로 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10% 빠졌다 그렇고요.
왜냐하면 이 회사들은 이 매출 영업이익이 괜찮게 나왔고 다음에서 계속 성장할 거라고 했는데, 페이팔이니 페이스북이니 이런 애들은 빠진 이유가 최소 막 30%, 페이스북이 하면 30% 가까이 빠졌죠. 실적이 좋을 것도 아니고 또 미래도 모르고 계속 페이스북은 메타에 대해서 투자를 더 해야 된다고 하니까요. 다시 말하지만 너무 주가가 과대평가했는데 나 저거 안 사면 지금이라도 못 살 것 같다. 역사적으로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 진짜. 너무 과도하게 주가가 많이 오르면은 당연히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한테 <laughs> 많이 물어봤죠. <laughs> 페이스북 사도 되냐고. 좀 그때마다 구글 사라고 저는 그냥 얘기를 했는데, <laughs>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를 사라고. 구글이 너무 비싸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다 장기적으로 더 나을 거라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워낙 탄탄하고 비즈니스가 너무나 잘 돼 있습니다. 그건 제가 여러 번 제 영상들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적자 기업이거나 이익이 낮은 기업은 금리를 상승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3월 달에 금리 올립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익이. 이제 적자라 그래도 뭐 하여튼 기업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매출이라도 꾸준하게 늘리면서 적자가 줄어든다. 그럼 뭐 그 사람이 turnaround 하면 그 회사는 나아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은 너무 꿈만 바라보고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제 이거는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된다. 인플레이션이 7, 8%잖아요. 7%, 8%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반복되는 거예요. 닷컴 버블에서도 실적이 비례하지 못하는 기업은 지금 재현되고 있습니다. 그대로. 그러니까 실적입니다. 실적. 예. 그러니까 실적이 동반하지 않는 기업은 좀 투자를 좀 다시 생각해 보시는 생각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만약에 봐서 이제 제 기준 뭐 이렇게 있는데 하여튼 그것들의 아마 제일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죠. 이것들이랑 기업 비즈니스 이런 것들, 그러니까 매출과 영업이익 이런 것들이 안 맞으면 조금 그러다가 PER 수치도 너무 높고 그러면 저는 조금 조정을 할 겁니다. 저는 그럴 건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분석을 하세요. 제가 백날 이렇게 <laughs> 말씀하는 것보다 직접 분석하고, 프로그래머 제일 격언이 책으로만 공부하지 말고 한 줄이라도 직접 타이핑, 컴퓨터 프로그램을 짜봐라. 한 줄짜리라도. 그런 거는 똑같거든요. 여러분들 실적 직접 다 보시고 뭐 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결정을 하십시오. 예, 또 마지막에 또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천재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저도 말씀드렸듯이 뭐 잘못된 것도 있고 뭐 투자를 10개, 저 10종목 투자를 하면 저도 한 3종목 이 정도 적자나고 뭐 이러거든요. 저도 신이 아니에요. 천재도 아니고.
이렇게 열심히 한다 한다 그래도 저도 이제 욕심에 빠져서 막 사고 막 그런 적 많고, 작년에 저도 한 적 있어서 그래서 한 2000달러 손실 보고 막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하여튼 그건 뭐 넘어가고요. 하여튼 저도 천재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저희가 생각하는 내용이고, 여러분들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들 스스로 더 좋은 생각을 가지십시오. 이 영상 또는 자료는 참고 용도로만 사용하십시오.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십시오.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